창조주. 어떤 종교를 믿든 모두를 사랑으로 대하세요. 이 우주의 무한한 지성과 연결될 때 나는 흔들림 없고 안전합니다. 우주를 다스리는 불멸의 힘은 나를 비롯하여 만물을 창조한 근원의 힘입니다. 나는 이 힘이 나의 내면에도 존재하는 것을 느낍니다. 내 몸의 모든 신경과 세포 하나하나는 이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깨닫습니다. 사람마다 믿는 바는 다르겠지만 우리 모두는 자신을 창조한 이 힘과 항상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신을 받아들이며 내가 충분히 괜찮다는 것을 인정할 때 나는 이 치유와 사랑의 힘이 완전히 나를 열 수 있습니다. 나를 둘러싼 이 우주의 사랑은 내 안에도 있습니다. 나는 이 사랑을 온전히 누릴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랑이 내 삶 전체를 통하여 흐릅니다. 마침내 나는 깨닫습니다. 이 사랑의 힘이 나를 영원히 돌봐주는 신의 존재라는 것을요. 나와 이 우주와 나를 창조한 무한한 권능과 연결됩니다.